안녕하세요. 그 장례식장에 가면 누군가의 영정 앞에 서게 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때 우리 왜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게 될까요? 이게 그냥 예의라서 그런 걸까요? 아니면 음, 뭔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걸까요?
흥미로운 질문으로 시작하시네요.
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서 김소일 작가의 말과 침묵에 실린 글이죠. 삼가 고개를 숙인다.
네, 그 글이요.
이 글을 통해 죽음 앞에서 우리가 보이는 태도, 이걸 좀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. 당신이 보내주신 이 글을 바탕으로 네, 그 핵심 생각들 한번 같이 파헤쳐보죠.
네, 좋습니다. 이게 뭐 단순히 슬픔이나 어, 관습 때문만은 아니겠죠.
맞아요. 그래서 짚는 첫 번째 핵심은 바로 죽음 앞에서 우리가 느끼는 경건함입니다.
경건함이요?
네. 근데 이게 뭐 종교적인 그런 의미라기보다는요. 한 존재의 삶이 딱 마무리되는 순간 있잖아요.
아, 네.
그 장엄한 순간에 대한 어떤 깊은 존중감, 그리고 죽음이라는 이 거대한 미스테리 앞에서 느끼는 뭐랄까 세속적인 경외감, 이런 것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경외감.
네. 그리고 또 아, 우리 모두 언젠가는 같은 길을 가게 된다. 이런 겸허한 자각 같은 것도 포함되고요.
아, 그러니까 그냥 슬프다, 무섭다 이런 걸 넘어서는 거요?
그렇죠.
삶의 어떤 완성, 그 무게 앞에서 느끼는 존중, 그리고 겸허함. 듣고 보니 저도 모르게 장례식장에서 어, 그런 좀 복합적인 감정을 느꼈던 것 같아요.
네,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겁니다.
이어서 글에서는 웬만해서는 허물을 말하지 않는다 이런 구절이 나오잖아요.
네, 나오죠.
살아있을 때는 뭐랄까 서로 날선 비판도 하고 그랬을 수 있는데 죽음 앞에서는 왜 이렇게 태도가 달라지는 걸까요?
음, 혹시 이거 그냥 진실을 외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아, 네. 충분히 그런 질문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럴 수 있죠.
그렇죠.
하지만 글의 맥락을 좀 보면요. 이게 뭐 진실을 덮는다 이런 의도라기보다는 어, 더 이상 자신을 변호할 수 없게 된 사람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 고인이니까.
네. 그 사람에 대한 마지막 배려, 뭐 이런 것에 가깝다고 봐야겠죠.
작가도 누군들 삶에 얼룩이 없겠는가 이렇게 되묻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 구절이 있었어요.
네, 그러니까 완벽한 삶이란 건 없다는 거죠. 고인이 된 사람의 뭐 과오나 이런 걸 들추기보다는 그 사람이 남긴 좋은 기억들, 긍정적인 가치 이런 걸 되새기는 게 남은 사람들한테는 더 의미가 있다 이런 판단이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어떻게 보면 이게 인간적인 공감의 발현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.
아, 비판보다는 공감, 그리고 지적하기보다는 기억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태도.
네, 그렇죠.
이 지점에서 당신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겠네요. 누군가를 떠나보냈을 때 주로 그 사람의 어떤 면을 떠올리게 되는지.
네, 좋은 질문입니다.
이런 태도가 결국에는 한평생 짊어졌을 삶의 무게를 헤아리며 삼가 고개를 숙인다. 이 행위로 이어지는 거군요.
바로 그 지점이죠. 네, 맞아요.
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의 무게, 그 안에 담긴 기쁨, 슬픔, 또 고뇌, 이런 걸 온전히 알 수는 없잖아요.
그럼요, 알 수 없죠.
고개를 숙이는 행위는 바로 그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깊이와 무게에 대한 존경의 표현인 셈입니다.
와.
그 사람이 걸어온 그 길 자체에 대한 경의를 표하는 거죠.
그냥 망자에 대한 예의 이 정도가 아니었네요.
그렇죠. 그걸 넘어서서 모든 인간 존재가 짊어지고 가는 그 삶의 여정에 대한 어떤 깊은 이해, 연민 이런 게 담긴 몸짓이라고 네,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
와, 고개를 숙인다는 이 단순해 보이는 행위에 그렇게 깊은 의미가 있었네요. 놀랍습니다.
네. <laughs>
이게 그냥 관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 전체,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의 보편적인 삶의 조건에 대한 성찰, 이런 게 담긴 행위였다니.
맞습니다.
그럼 이 성찰이 살아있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? 그래서는 이걸 현재의 삶을 돌아보는 계기로 연결하던데요.
네, 정확합니다. 누군가의 죽음은 참 역설적이게도 우리에게 삶의 유한함, 이게 끝이 있다는 걸 아주 강렬하게 일깨워주죠.
그렇죠. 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.
네, 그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, 이 시간을 어떻게 채워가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처럼 우리가 남긴 상처보다 위로가 더 많기를, 미움보다 사랑이 더 많기를 이렇게 바라게 되는 겁니다.
아, 그 구절? 네.
살아있을 때 미처 하지 못한 말, 또 전하지 못한 마음, 이런 게 나중에 큰 후회로 남지 않도록.
아, 후회.
네, 그래서 용서하고 화해하고 또 사랑을 표현하는 것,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거죠.
결국 죽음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끝, 이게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한테 삶의 가치나 방향을 되묻는 어떤 거울 같은 역할을 하는 셈이네요.
맞습니다. 바로 그 거울이죠.
이 글을 통해서 죽음을 마주하는 우리 태도를 돌아보는 게 결국에는 우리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, 이 질문으로 이어진다는 점이 참 인상 깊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글은 마지막에 죽음을 그 고단했던 삶의 여정을 다 마치고 얻는 안식으로 바라보면서요.
안식.
네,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한테 감사와 사랑의 표현, 이거 미루지 말라고 그렇게 따뜻하게 권하고 있습니다.
네.
자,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당신께 마지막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.
네.
삶의 끝, 그 안식의 순간을 생각했을 때 오늘 당신의 하루를 어떻게 더 의미 있게 또 후회 없이 채워나갈 수 있을까요? 음, 그 답은 아마 당신의 마음속에 있을 겁니다.